안녕하세요. 대, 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내가 아직도 꿀꿀이로 보이니? <laughs> 어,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미믹이라는 게임인데요. 어, 고수 있나요? 고수? 여러분, 고수인가요? 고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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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모르겠다. 들어가. 잘은 못해요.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가자! 처음이야? 가자! 같이 가자! 무서우니까, 무서우니까 같이 해요. 어, 같이 가, 얘들아. 같이 가. 무서워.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이 친구 처음이라 그랬는데? 얼굴에 뭘 뒤집어 쓴 거야? 혼자, 오, 오, 케찹 발자국. 누군가, 누군가 케찹을 흘리고 그걸 밟고 그냥 갔어. 목표, 케찹 발자국을 쫓아가라. 아, 혼자 가면 무서우니까 같이 가자. 한 명은 어디 갔어? 친구 한 명은 어디 갔어? 친구야, 여기 있잖아, 발자국! 어디가, 어디 가는 거야? 뭐야, 왜? 어, 뭐야, 깜짝. 어디 갔어? 그냥 가는 거야? 쫓아가자, 쫓아가자. 와! 따라가. 그, 굉장히 컬러풀해가지고 무섭지가 않네. 와! 지하로 향이라. 어디 갔어? 아, 어디 갔어? 뭐야, 안 보여. 쫓아가, 쫓아가. 어, 여기 있네. 고고. 아, 아름다워. 하지만 왜 벚꽃나무가 여기 있지? 그러게, 왜 여기 있을까? 아, 너 귀신 아니야? 이거 귀신 아니야, 이거? <laughs> 이 귀신 아니냐고. 어, 뭐야, 저거! 어, 이거 뭐야? 어? 뭐지? 열쇠를 찾아야겠어. 열쇠 찾아, 열쇠. 어, 지하실이다. 어쩌고 저쩌고. 아까 왔던 그 귀신은 정체는 뭐지? 어, 엄마야, 깜짝아. 아, 무섭게 생겼잖아. 친구야, 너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어, 어, 뭐야, 왜 화면이 까매졌어? 응? 여긴 어디야? 아, 집에 보내주세요. 저기 가고 있는 건가? 뭔지 모르겠는데 순식간에 막 아까 막 이상한 괴물이 잠깐 막 나왔다가 친구, 친구, 친구니? 어, 친구, 친구. 저기 뭐가 있는데요? 저 뭐야? 뭐야 이게? 어디 갔어? 소리를 끄고 하니까 하나도 안 무섭네. <laughs> 간다! 빨간 문 들어간다! 벌쩍! 와, 일본으로 와버렸어요. <gasps> 일본으로 와버렸어. 텔레포트했어. 오, 키티다, 키티. 아, 뭐야 이게? 아, 뭐야? 아, 왜요? 소리를 끄고 해서 그런가? 아, 소리 켜고 할... 소리 켜고 해도 되나? 소리 켜고 하자.
미로. 아, 미로 싫은데? 미로는 오른손 왼손의 법칙. 미로 안에 귀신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네. <laughs> 뭐지? 오른손 왼손의 법칙 쓰면은 다 됩니다. 어? 뭔가 뛰는 소리가 나는데? 어, 귀신이다. 여기 귀신이야? 아! 뭐야? 끝이네, 잡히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들어가야 돼? 이상해요. 화면 이상해. 어? 뭐 뛰는 소리가 나는데? 어? 오! 어, 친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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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괴물! 아! 어? 멀쩡해졌네? <laughs> 두 번 잡히니까 멀쩡해지네? 간이 떨어질 뻔했대요. 아, 간 조심해야죠. 스태미너를 아꼈다가 한 번에 달려가 버리자. 어디야? 근데 출구가. 아! 하, 차, 타, 타, 아, 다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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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야? 아! 출구 이거를 보고 가야 되는 건가? 아, 어디로 가야 돼? 출구. 여기서 지도를 외우고 가야겠어요. 착착착착착착 봐봐요. 이렇게 그냥 벽 따라서 앞으로 갈 수 있는 길만 따라서 가면 돼. 아, 여긴 아닌데? 이거 엄마 깜짝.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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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거 얼굴 하얀 거 저거 가면 저거 무시무시하게 생겨가지고 저거. 다 따! 다 따! 근데 잠깐만, 쟤 쫓아가요! 아! 난 말고요! 난 말고요! 한 명만 가도 다 같이 가진대요. 아! <laughs> 아! 아! 됐다. 아, 아, 친구가 깼다. 와, 다행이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친구야. 이건 뭐지? 오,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오, 오, 이거 아까 그 귀신 아니야? 너 아니야, 이거? 이 친구 아니야, 이거? 이 친구 같은데? 에이, 귀신, 귀신. 팔척 귀신. 아, 귀신 머리. 아! 아! 뭐야, 이거? 엄마이 깜짝아. 아, 케찹. 케찹 먹다가 자고 있네. 잠들었네. 왜 아닌 것 같은데? 오, 오, 돌이 움직인다. <laughs> 열쇠! 열쇠 잃어버렸어! 열쇠 잃어버렸다고! 어, 저 석상이 움직여가지고, 어, 어, 쫓아온다. 에이, 모르겠다. 그냥 가자. 열쇠 없어도 되겠지 뭐. 어, 또 움직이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움직이게 생겼는데? 엄청 큰데? 아닌가? 아, 그냥 가자. 일단 직진. 아! 어, 괴물 안 쫓아. 어, 됐어. 또 귀신 소리가 나는데? 친구야, 어디 갔니? 아, 지하실을 열어버렸구나. 내려가는 건가? 내려가는 거겠지. 어디로 갔어? 왼쪽으로 갔니? 오른쪽으로 갔니? 왼손 오른손의 법칙. 어, 문이다. 문 열렸다. 여기인가? 들어간 거 아니야? 아, 아, 가면 친구는 어디 갔어? 호텔을 빠져나가세요. 어, 갑자기 왜 호텔이 됐지? 엄마, 깜짝아! 아, 진짜! 아, 너무하네! 뭐야, 이거는? 웬 펭귄이야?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전부 다 그녀가 했어. 나 좀 일으켜줄래? 내 몸통이 펭귄으로 변해버렸어. 그리고 얼굴이 핑크색이 돼버렸어. 아, 핑크. 좋아, 좋아. <laughs> 뭔 스토리는 전혀 궁금하지도 않아. 제목은 미믹이라서 무슨 mimic은 이제 상자에서 나오는 괴물 이름이거든요? 어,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어, 엘리베이터 타고 일 층으로 내려왔다. 물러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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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머! <laughs> 야, 아직도 엎어졌네. 이거, 이거 타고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뭐 내용 모르겠어요. 뭔 내용인지 모르겠어. 어, 저로 저로 막 뛰어간다. 기타 치면서. 어, 기타, 기타. 기타맨. 기타걸, 기타걸. 저리가, 기타걸. 어, 로비인가? 입구가 어디 있을 텐데. 어, 엘리베이터? 또 타. 아, 엘리베이터만 타고 내려가면 되는 게 아닐까? 왔다. 와, 이거 또 미로야. 헉, 저기가 출구란 얘긴가? 음, 그러니까 이거를 스크린샷을 찍고서 지도를 보면서 가면 된다는 것이지. 하하, 똑똑해. 여기 끝으로 그냥 쭉 가면 돼요. 뭐 안 나오겠지? 어? 벌써 다 왔다고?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 너무 무서워요, 이거! 어, 게임 너무 무섭다고. 아, 뭐, 어디야, 여기. 아, 뭐야, 저 빡빡이 괴물 저거. 머리통 빡빡이여가지고. 여러분, 무서운 거 못 보신 분들은 절대 이거 보지 마세요. 어! 아! 아! 아!
아! 한 번 더 가서 사거리에서 여기서 아, 쟤 뭐냐고 저거 산책하는 건가? 산책하는 친구야? 갔으니까 돌아오진 않을 거야. 웬만하면은 전진밖에 못하게 생겼잖아요? 후진은 못한단 말이야. 네 발로 걷는데 뒤로 걷는 건 없어. 맞아? 여기서 이제 직진 쭉 하면은 벽이 나오고, 아, 뭔 소리야? 내 발 소린가? 여기서 이제 아, 뭔 소리야? 직진을 쭉 해버리고 한 번 더 가버리고 꺾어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으면은 출구야. 출구 같이 생긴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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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다. 내가 해냈다. 아! 아, 내가 해냈어. 휴. 가자 친구야. 노래 때문에 소리 꺼야겠다 그냥. 내가 어디 있는 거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어디 있는 거냐고? 아! 아! 챕터 일이 이제 끝난 거예요? <laughs> 아니 세상에 이게 챕터 일이었다고? <gasps> 게임 볼륨 어마어마하네. 와, 여기 들어가면 끝나는 거예요? 고생하셨어요. 너무 무섭네요 이 게임. 어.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미믹이라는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무시무시한.
게임이었습니다. 무서운 걸 못 보시는 분들은 보지 마십시오. 근데 다 끝나고 나서 보지 말라 그러면 이미 다 봤을지도 모르겠지만 보지 마세요. 알았죠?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뿅. <laughs>